안녕하세요, dothom입니다. 오늘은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설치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란 쉽게 말해 서버와 홈페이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전송이 암호화되어 안전하게 전송되게 하는 인증서를 말합니다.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사용하게 되면 홈페이지에 입력하는 아이디, 비밀번호 등 민감한 정보들을 탈취당할 걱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디가 dothom이고 비밀번호가 일이삼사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홈페이지의 경우 정보를 탈취당하게 된다면 아이디 비밀번호가 모두 유출될 수 있지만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가 설치되어 있다면 해킹범은 암호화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얻게 되어 일치하지 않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얻게 됩니다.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설치하는 이유는 이것 말고도 더 있습니다. 정보통신망 개정법에 따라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회원가입, 로그인 등 개인정보 및 결제정보를 취급하는 모든 홈페이지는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삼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어 운영자는 홈페이지 성격에 따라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이렇게나 중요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어떻게 설치해야 할까요? dothome 홈페이지 보안 에스에스엘 인증서로 들어가시면 나에게 필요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비교하고 합리적 가격에 이용 가능합니다. dothom의 호스팅과 도메인을 이용하고 계시다면 평생 이용이 가능한 무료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설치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고객에게 안전한 인터넷 환경과 신뢰성을 주기 위해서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반드시 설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othom이었습니다.